저는 잠을 잘 못 자는 편입니다. 어릴 때는 나 진짜 무슨 어떤 슬픈 일이 있어도 나는 잠을 잘 수 있어 막 그런 체질이었는데 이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변하더라고요. 특히 공황장애 걸린 이후부터는 잠들기 되게 힘든 타입의 인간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년간 닦아온 저만의 잠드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첫째, 일단 샤워를 한다. 저는 밤에 샤워하는 편이에요. 특히 저는 머리를 꼭 감고 잡니다. 왜냐면 베개 오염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맨날 아빠 기다리고 있어. 둘째, 가습기를 켭니다. 이게 우리 집은 한여름 제외하고 거의 사시사철 가습기가 항상 켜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 가습기만 우리 와이프가 결혼하기 전부터 가습기를 집에다 그렇게 켜놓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저도 이런 거 안 했어요. <laughs> 셋째, 립밤을 바른다. 요거는 제가 올 겨울부터 한번 시행해 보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기분이 되게 달라요. 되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좋더라고. 이것도 결혼하기 전에 안 했어. <laughs> 이것도 시켜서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조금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laughs> 넷째, 침대 머리맡에 있는 잠 잘 자는 장치를 켭니다. 이 장치의 정확한 명칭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역시 사서. 이게 특정 주파수가 나와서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기능을 한대요. 중간에 깬다든지 아니면은 뭐 잠을 얕게 잔다든지 이런 걸 고쳐준다고 해서 사봤는데 제가 이거 쓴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는 이렇게 목걸이 형태로 목에 달고 자는 건데 제가 자다 보니까 목걸이를 고장내가지고 지금은 그냥 여기다가. 이것도 역시 우리 와이프 <laughs> 내가 잠을 못 잔다고 맨날 그러니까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우리는 통칭 덜덜이라고 부르는 기계입니다. 여기다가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진동이 오는데 <laughs> 정신이 이렇게 탁 털리는 느낌이 나서 그때 탁 이렇게 잠에 싹 빠져드는 <laughs> 그런 기능이 있는 기계입니다. <laughs> 이것도 제가 원래 하는 건 아니고 우리 와이프가 이거를 처녀 때부터 이걸 혼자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우리 와이프가 자기 너무 틀딱 같아 보인다고 <laughs> 장모님이 해준 걸로 하라고 했는데 장모님이 해준 게 아니고 와이프가 원래 쓰고 있었던 겁니다. 되게 오래됐잖아요. 도움이 되느냐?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와이프가 이걸 안 하고 자면은 싫어하더라고. 내가 하는 걸 좋아해 본인이. <laughs> 그래서 꼭 안 빼놓고 하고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5분 동안 덜덜이 받고 불 끄고 자는 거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잠 잘 자려고 성장 호르몬을 맞고 있어요. 지금 거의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은근 관리의 결정체예요. 어? 저거 렉강형인 것 같은데?
뭐해? 아, 신라. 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어. 뭐야, 너 왜 왔어?
저 성장 호르몬 맞는다 그래서.
아, 어, 어. 잠깐, 나 오줌 좀 싸고.
여기 우리 단골입니다. 예. 아재들의 단골집.
네.
예전엔 진짜 잘 잤는데 잘 못 자요.
너 그때 막 이상한 호흡법 나한테 가르쳐줬잖아.
네, 해파리 수면법.
해파리 수면법에 대해서 설명해봐.
해파리 수면법. <laughs> 해파리 수면법은 어떻게 하냐면요. 눈을 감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몸에 힘을 이렇게 빼는 거예요. 여기 힘 빼고 여기 힘 빼고 이렇게 억지로 힘을 빼다 보면 어느새 잠들어 있는 나를 발견하는 거지.
끝이야? 무슨 호흡법 이런 건 없어?
호흡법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호흡법을 하기도 전에 몸의 기운을 풀면 잠을 자고 있는 저를 발견하던데 막 아침이 됐던데요. 책 읽으면 진짜 10초 내로 잠드는데 저는
너 책 같은 거 있냐?
진짜 아주 읽을 침대 맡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진짜 나 그건 <laughs> 개웃겨.
천교도가 뭐냐? 천교도가. 야, 천교도가 뭐냐고.
아니 근데 그건
저기 지금 예.
봐야 돼. 날짜를 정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분들은 대구에서 브랜드를 런칭을 해서 홍보 부탁하고자 지금 회의 중입니다.
아니어서 좋아요.
엔트락. <laughs> 조폭이란 뜻인 것 같아.
막간. 우리 삶에 있어서 작은 그런 순간들, 모먼트.
제가 이제 내 동생이에요. 자기가 CD인 거지? 자기가 다 주도적으로 하신 거죠?
네.
예. 저분은 좀 <laughs> 제일 싸게 줘야 됩니다. 그래도 그렇게만 해주면 돼요.
예.
제일 깔려있는 가격 중에 제일 싸게만, 한시적이라도 기간 정해놓고 하시더라도.
한시 기간 정해야 되겠네 그러면.
그렇지. 그게 계속 하면 안 되니까.
일단 네. 그렇게 하면 방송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세부 정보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
네, 형님 감사합니다.
옷이 그래도 예뻐가지고 나 지금 완전, 나 솔직히 아는 사람 이렇게 부탁했을 때 내 기준에 못 미치면은 좀 되게 그렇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알죠, 알죠. 그래서 제가 형님한테 그 했던 워딩 기억하세요? 똥칠 안 할 테니까 형님.
아, 이게 태양광에서 보니까 보태가 같다 좀. 아니 <laughs> 날씨 좋은데 왜 이렇게 다크하게.
이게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좀 보고 그때는 유료 광고 배지 붙이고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가요.
네.
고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홍대 길 알아? 여기서 홍대 갈 줄 알아?
네네네, 알죠.
쟤는 좀 뭔가 그냥 모르겠어. 그냥 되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좀 되게 잘 됐으면 좋겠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좀 약간 그런 친구입니다. 원균아 화이팅이다. 지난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카메라를 바꿔가지고 지금 렌즈를 다 갈아야 됩니다. 그래서 소니 왔어요. 그거예요? 얼마예요? 259만 9천원. 네. 고맙습니다. 네. 야. <laughs> 아, 비싸다. 이런 렌즈를 지금 두 개를 더 사야 된다고. 이렇게 장비 바꿔가면서 제가 요즘에 이것저것 좀 실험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이 조금 평소랑 다르더라도 좀 적응 기간을 저한테 주십시오, 여러분. 예, 굽신굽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 차가 있네. 야, 오늘 뭐야? 오늘 멋있다. 와.
여기 제 사무실이라서 여기.
아, 예.
예.
덥다, 야, 오늘.
더워요.
잠깐, 나 이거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을까? 봄에는 옷 사는 거 아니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입고 <laughs> 액세서리에 투자하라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금태 안경 있잖아요. 그거를 좀 이제 지겨워가지고 우리 태균이가 하나 골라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옷이 그냥, 야, 안 덥냐? <laughs> 이거야. 괜찮아. 이거 이제 쓰고 이제 막 그 패션 컨텐츠 같은 거 이제 앞에서 강의하는 것처럼 같은 거 할 때는 이거 쓰고 해야지. 너 왜 뭐야?
똑같은 거.
<laughs> 같은 거야. 이 색깔도 있구나.
근데 그냥 좀 다른 거. 디자인이 좀 다른 거 저는.
너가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은색이라 여름이라서 은색으로 맞췄습니다. 괜찮죠?
네?
<laughs> 완전 질렸겠는데?
아니요. 아니 근데 가까운데 맛있는 데가 없어요. 진짜 다 돌아다니잖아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안경 괜찮지? 괜찮다고 말해 빨리. <laughs> 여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저번에 먹어보니까. 이거 옥수수 튀김인데 완전 맛있어. 제가 살 건데.
아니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또 먹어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 친구가 여기 단골이라 가지고 공짜로 먹었어. <laughs> 안경 끼니까 눈이 안 시렵다. <laughs> 안경 괜찮네. 좋아. 예쁘다. 날씨 너무 좋고 보드 타기 딱 좋고. 와, 배터리 다 달았어. 오늘 진짜 많이 탔다.
제가 이렇게 일찍 집에 가는 스타일이 아닌데 며칠 동안 지금 비 오고 황사 너무 심하고 그래가지고 달리기를 못했어요. 오늘 내가 진짜 맘 먹고 달린다. 괜찮은 것 같아. 원래 여기가 뿌옇거든, 가로등 아래가. 최소한 오늘 한 14km는 뛸 예정입니다. 아까 처음에 잠 잘 자는 거 얘기했는데 14km? 솔직히 하루에 14km 뛰면은 잠을 잘 잘 수밖에 없지. <laughs> 그게 최고야.
잘 어울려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유괴하시려고 지금.
죄송합니다.
인신매매 현장인가요 이거 지금?
아니 세 분이서 너무.